저희 중랑마을교육사회적협동조합 이사님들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창복 선생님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상춘 강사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현배 선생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현옥 선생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윤수진 선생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연아 선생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권영주 선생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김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홀이면 일어나는 거예요?
네네네.
홀이면 일어나고 짝은 앉아주시고.
홀이면 홀 일어나 주시고 짝은 앉아주세요. 손이 크라 그랬어요, 분명히. 우리 이현배 선생님 손이 엄청난데 연세에 비해서 뭐, 저랑 얼마 차이가 안 나요. 홀인지 짝인지 몰라요. 자, 선생님 공개해 주세요.
홀, 짝, 홀, 짝, 홀, 짝, 홀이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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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으셨어요? 잡으셨어요? 자, 도와주세요. 홀이에요, 짝이에요? 홀이요! 끝까지 홀이시군요.
홀, 짝, 홀, 짝, 홀, 짝.
자, 우리 이 부 성과 공유회를 하기 전에요. 저희 혁신교육지구가 현재 예산이 삭감이 돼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이상준 선생님 나오셔가지고 어, 다음 우리 같이 하, 하는 행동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매번 우리 다 기억하고 계실지도 모르고요. 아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우리 오세훈 시장이 오면서 아주 그냥 퇴행적인 그런 여러 다양한 이런 혁신 정책들이 예산을 대폭 삭감하면서 많은 이제 어떤 이렇게 반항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 혁신 교육에 대한 예산도 지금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재밌게 진행되는 이 우리 마을학교 예산이 혁신교육 예산이 나오는데 이 혁신교육 예산도 서울시에서 한 반 정도를 이제 절감하는 바람에 상당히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해서 정말 우리가 혁신교육이 지속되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인증사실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나 불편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내리셔도 되고 혹시 이제 들고 계신 분들은 좀 인증사실 찍어주시면 지금 우리, 우리 중랑 우리 시민 행동을 해서 우리 여기에 우리 오세훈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반대하고 항의하는 이런 차원의 인증사실이니까 혹시 불편하신 분 내려놓으시고 드신 분들은 사진 찍어주시면 우리 전체 다 공유해서 아마 우리 전체적인 항의 뜻을 표시할 거니까 좀 들어주시면 인증사실 개별로 찍도록 하든지 아니면 전체로 찍든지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방에 한 분씩은 들어가 계시니까 서로 서로 개인 인증샷 찍어서 단톡방에 올려주시는 걸로 그렇게 진행해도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찍겠, 선생님들도 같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삼 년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생태, 저 초록상상 생태팀에서 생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동국여성환경연대 초록상상이라는 단체고요. 초록상상은 지역 여성들과 함께 건강하고 생태적이며 성평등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제가 소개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십 분을 하라는데 뭘 얘기해야 될지 진짜 많이 고민했어요. 삼 일간. 네. 어, 초록상상 이야기를 좀 쭉 들려드리고 싶어서요. 초록상상은 이천칠 년부터 마을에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칠 년 처음 초록지구 탐험대라는, 음, 아이들의 생태 활동을 하는 그런 모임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조금 단단하게, 예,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지금 칠 년, 이천칠 년에 만들어진 글이지만 이렇게 지금 딱 적용하기 좋은 그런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우리의 약속에서 보면은 지구가 우리가 살아갈 지구의 미래를 위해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고 실천한다, 이런 다, 말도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 생태팀에서 추구하는 작은 풀, 곤충 한 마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사는 마을과 세계 어린이들의 평화와 인권을 존중할 것이다. 나는 초록지구의 희망이며 미래이다. 라고 아이들과 이야기하면서 활동을 쭉 시작했습니다. 어, 가을에는 잎을 단풍을 보고 놀기도 하고요. 네, 다음. 음. 어, 겨울에는 십이월에는 이렇게 중랑천에 나가서 철새들 오는 것도 보고 관찰하고 그런 걸 가졌었고요. 어, 여전히 청소년들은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모여서, 음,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인 거죠. 네.